비트코인의 하락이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는 가운데 대반전 시그널이 떴습니다. 상승장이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그런 시그널이 떴다고 보시면 되고, 지금 화면을 보시다시피 이렇게 매물대 구간을 연결했을 때 삼각수렴 패턴이 나옵니다. 그런데 이 삼각수렴 패턴 하단부에서 지금 시장이 과열됐다는 시그널이 계속해서 뜨고 있습니다. 매도세가 굉장히 약하다, 지금 당장에 하락을 뚫기 어렵다라는 신호가 떴기 때문에 추세가 전환될 확률이 굉장히 높고요. 이전에 이렇게 삼각수렴 패턴이 나온 다음에 위아래로 휩소를 주면서 올리는 패턴은 굉장히 많이 나왔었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에도 상단 추세선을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그리고 다섯 번 건드리고 있는 그 타이밍이기 때문에 과거의 이더리움이 신고점을 갱신했던 패턴과 굉장히 유사하게 흘러가고 있고, 만약에 이 패턴대로 비트코인이 올라준다 라고 했을 때 그 다음 매물대 구간을 뚫고 구십 케이 부근대를 훌쩍 넘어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모른다면 수익 볼 수 있는 기회를 그대로 놓칠 수 있다는 거죠. 네, 반갑습니다. 코인 투자의 마지막 희망 트레이더 구원입니다. 일월 일일 라이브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새해 복 많이 받으시라는 말씀 먼저 드리고 싶고요. 지금 새해가 시작되기는 했는데 비트코인 상황만 보면 굉장히 답답하신 분들 많으실 겁니다. 이렇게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장이 펼쳐지고 있는데, 사실 제가 지난 영상에서는 이렇게 비트코인이 고점에 도달할 때마다 하락을 할 가능성이 높다. 왜냐하면 이런 매물대 구간이 존재하기도 하고, 이런 매물대 구간에 비트코인이 닿았을 때 비트코인이 과열되어 있다는 그런 시그널이 떴기 때문에 상승장이 당장엔 시작되기 어렵다는 부분을 일관되게 설명을 드렸었습니다. 그리고 이때 방송에서 말씀드린 대로 비트코인은 계속해서 하락이 나왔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매물대가 쭉 쌓였습니다. 그런데 이 매물대 구간을 지금 돌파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고, 이렇게 변화된 움직임은 제가 어제 방송에서 좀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방송을 켰을 때가 비트코인이 팔만 팔천 달러 구간대에 위치할 때였는데, 제가 이때 방송을 하고 나서 지금 비트코인에 계속해서 상승이 나왔었단 말이에요. 지금은 이렇게 삼각수렴 안쪽으로 들어가면서 다시 한번 횡보를 하고 있는 모양인데, 여전히 이 상단 추세선 부근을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아직까지도 상승 관점을 유지하고 있는 거고, 조만간 이 상단 추세선을 강하게 뚫어주면서 큰 상승이 나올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당분간은 상방에 베팅하는 롱 포지션 위주로 저도 매매를 할 생각이고요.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왜 비트코인의 상승 관점을 현재 유지하고 있는지, 그리고 대응을 앞으로 어떤 식으로 할 예정인지 전부 다 말씀을 드릴 테니까 좋아요, 구독 한 번씩 꾹 눌러 놓으시고 수익 볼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반드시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할 거고요. 지금 현재 상승 관점을 이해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제가 어제 말씀을 드렸던 이 삼각수렴 패턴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이 매물대 구간을 연결해서 삼각수렴을 작도할 수 있다고 얘기를 드렸는데, 이 삼각수렴 위쪽으로 지금 추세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통상적으로 이 삼각수렴은 위로 뚫든지 아래로 뚫든지 둘 중에 하나로 나오는 패턴인데, 지금 위쪽으로 한 번, 두 번, 세 번이나 터치를 해준 상황이니까 이 상단 추세선의 힘이 계속해서 약해지고 있다는 강력한 증거가 나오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패턴에 대해서 좀 유념해서 보셔야 되고요. 제가 이때 방송을 할 때는 이전 구간대에서 이렇게 큰 휩소가 나왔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는 세력들이 강력하게 움직인 어떤 혼란스러운 움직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렇게 휩소를 줌으로 인해서 지금 이 매물대 구간들 있죠. 굉장히 희미해졌습니다. 한마디로 이런 고점부에서 물려있거나 이런 가운데 구간에서 물려있는 개미들의 물량이 굉장히 많이 나왔다는 걸 뜻하고요. 이렇게 개미를 털고 나니까 지금 어떤가요? 상단 추세선 부근에서 깔끔하게 반등이 나오고 또 깔끔하게 반등이 나오는 이런 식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제가 지난 방송에서 말씀드렸던 그대로 지금 비트코인 차트가 나온 거고요. 영상 쭉 넘겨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는 이 상단 추세선 부근이 굉장히 중요한 지지 구간이라고 봤기 때문에 이 구간대에서 계속해서 상방에 베팅하는 롱 포지션에 들어갔었고요. 그 다음에 설령 밑으로 내려간다고 하더라도 전혀 상관없다는 얘기까지 드렸었습니다. 영상 넘겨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자리는 어쨌든 간에 상방에 베팅하는 롱 포지션에 들어갔을 때 유리한 자리는 맞다. 한마디로 손익비가 굉장히 좋은 자리라고 얘기를 드렸고, 혹시라도 상방 관점이 틀리는 경우를 대비해서 이 밑에 구간 상반 추세선 부근에서 손절 치면 된다는 얘기까지도 정확하게 드렸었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 보셨다면 이런 상단 추세선 부근에서는 반등을 먹으면서 수익을 볼 수 있었을 거고요. 설령 이렇게 밑으로 내려간다고 하더라도 제가 손절 라인은 짧게 가져가서 이 상단 추세선 부근이라고 얘기를 드렸기 때문에 수익 볼 때 수익 보고 또 떨어질 때 리스크 관리가 되는 그런 매매를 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당연히 이런 부분들은 제가 텔레그램에도 정리를 다 해뒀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제 지난 매매 기록 영상과 텔레그램에 남아있으니까 이 부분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참고하셨다면 사실 비트코인 방향성 잡는 거 크게 어렵지 않으셨을 텐데, 제가 지금 유튜브 촬영해서 빨리 올리고 있긴 한데 아무리 빨리 올린다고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영상을 통해서 실시간 상황을 확인하는 것은 굉장히 어렵습니다. 한마디로 영상을 통해서는 두세 시간 전의 상황을 볼 수밖에 없는데, 그렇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관점을 참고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과거의 매매 기록, 관점, 대응법들을 텔레그램방에다 전부 다 정리를 해두고 있는 거고, 이런 부분들 참고하신다면 앞으로 비트코인이 어떻게 흘러가고 대응을 어떤 식으로 해야 될지 그 힌트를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
결국엔 이 상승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상승이 어디까지 이어질지, 그리고 그 상승이 끝나고 나면 어디까지 조정이 나올지, 이런 변곡점이 나올 수밖에 없는데, 이런 구간대에서 지지를 봐야 된다, 저항을 봐야 된다, 이런 부분들이 궁금하신 분들은 추후에 텔레그램방에서 자세하게 얘기를 드릴 생각이니까 큰 방향성이 나오기 전에 텔레그램방 미리 들어오셔서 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정보들을 유튜브 영상에 업로드 되기 전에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텔레그램방 입장하시면 되고요. 텔레그램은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링크 보시면 매매 기록 그리고 대응법 공유 링크가 있습니다. 이 링크 클릭하셔서 설문지 작성을 하시면 구독자 인증 절차가 완료되는데, 인증이 되신 분들에 한해서 텔레그램방 링크를 공유드릴 예정이니까 조만간 비트코인의 큰 방향성이 나오기 전에 미리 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비트코인의 상승 관점 보는 이유에 대해서 마저 설명을 드리도록 할 텐데, 일단 첫 번째로 이 상승을 보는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삼각수렴 패턴이 현재 작도가 된 상황인데, 이 삼각수렴 하단부를 뚫기 어렵다는 시그널이 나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화면 아래에 보이는 지표가 상대강도 지수라는 지표입니다. 그래서 이 지표가 과열 구간에 도달했을 때는 비트코인이 크게 방향 전환이 된다는 특징이 있는데, 지금 이 삼각수렴 패턴의 십오 분봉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대강도 지수에서 십오 분봉의 과열 구간이 도달했을 때, 그러니까 점선 구간 바깥에 위치한다고 했을 때 비트코인 추세가 굉장히 많이 변했거든요. 최근 횡보한 그 패턴 내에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 과열 구간에 도달한 구간들을 체크를 해보고 추세가 어느 식으로 바뀌었는지를 보시면 그 추세가 굉장히 크게 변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삼각수렴 하단부에 도달할 때마다 계속해서 이 과열 시그널이 뜨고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지금 당장엔 하단 추세선을 돌파하기엔 무리가 있다, 세력 입장에서는. 그렇기 때문에 상방으로 드라이브를 걸 확률이 굉장히 높아집니다. 다른 말로는 이 상방을 바라보는 개미들의 물량이 굉장히 많이 털렸기 때문에 상방으로 올라갈 본격적인 준비가 됐다라고도 해석할 수 있겠네요. 그리고 이번에 큰 하락이 나왔을 때는 과열 구간에 도달했는데 상방으로 갈 때는 과열 구간에 도달하고 있지 않습니다. 계속해서 중립 구간에 머무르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상승을 위한 여력이 조금 더 남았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리고 지금 삼각수렴 패턴에 대해서 아니 작도를 왜 이런 식으로 했냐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 것 같은데, 이 선 같은 경우에는 그림을 그리는 게 아닙니다. 이 선은 매물대를 파악하기 위해서 그리는 건데, 매물대 같은 경우에는 지금 개미들의 물량이 많이 모여있는 곳을 말하고요. 간단히 말해서. 그리고 이 선을 긋는다는 것 자체가 매물대를 파악하기 위함인데, 세력들이 어떤 식으로 움직일지 이걸 예측할 때 봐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매물대를 기준으로 보는 겁니다.
뭐 잘 이해가 안 가실 수도 있는데 이 부분은 제가 영상 촬영을 하면서 계속 설명을 드릴 예정이니까 지금은 그런 게 있구나 하고 편하게 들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삼각수렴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렇게 그었어요. 그래서 이 매물대 구간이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는데 얘 같은 경우는 지금 위쪽으로 강하게 뚫고 나서 그대로 내렸잖아요. 이런 경우에는 이 이전 매물대 구간을 희석시키려는 휩소 움직임이라고 보셔야 됩니다. 한마디로 상방으로 가는 척 하면서 속임수를 주다가 아래로 내리는 그런 패턴인데 고점에서 개미들한테 물량을 던지는 아주 악랄한 패턴이라고 보시면 되고, 이런 구간대들에서 개미들이 뭐 물려있다 이런 식으로 해석할 수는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구간은 제가 과감하게 제외를 하고 매물대 구간만 연결했을 때 이렇게 상단 추세선을 작도할 수 있었던 거고, 실제로 이 추세선이 맞다고 보는 게 제가 어제 방송에서 역대급 상승장이 시작될 확률이 높다고 얘기하면서 삼각수렴 패턴을 작도했었고, 이 상단 추세선에 도달할 때마다 상방을 바라보는 것이 유리한 그런 위치에 있다고 얘기 드렸는데, 실제로 제가 작도한 이 선을 기준으로 했을 때 계속해서 반등이 나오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삼각수렴 그리고 상단 추세선 작도를 정확하게 했다고 생각하고요. 지금 이 상단 추세선을 딛고 나서 위로 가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 패턴은 뭐로 봐도 삼각수렴으로 해석하는 것이 타당하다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만약에 지금 삼각수렴 패턴이 맞다면 비트코인이 크게 상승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패턴이 과거에 이더리움 차트에서도 비슷하게 나왔기 때문인데, 지금 이더리움 차트랑 비트코인 차트가 비슷한 게 뭐냐, 바로 상승을 하기 이전의 그 패턴이 굉장히 유사합니다. 일단 첫 번째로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 삼각수렴 패턴이 유사합니다. 매물대 구간을 연결했을 때 수렴을 하는 형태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이렇게 상승을 하기 전에 마치 위쪽으로 뚫는 듯한, 그리고 마치 아래쪽으로 뚫는 듯한 이런 거짓 움직임이 나왔다는 겁니다. 이제 이런 움직임을 휩소라고 하는데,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도 본격적으로 상승하기 전에 두 번의 휩소가 나왔었고, 비트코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보시면 이런 식으로 한 번, 그리고 두 번의 휩소가 존재합니다. 그래서 이 추세가 터지는 지점을 헷갈리게 하는 세력들의 움직임이라고 보시면 되고, 또 한편으론 이런 매물대 구간 있죠. 이런 매물대 구간 위쪽으로 가려면 결국엔 이 매물대가 약해져야 됩니다. 그 매물대를 약하게 하는 과정이라고도 우리가 해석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지금 삼각수렴, 휩소 이런 여러 가지 움직임들을 고려하고, 또 이렇게 상단 추세선을 지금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째 터치를 할 때 그 추세가 온전히 나오는 경우가 많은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더리움처럼 다섯 번째 상단 추세선을 돌파 시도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대로만 잘 움직여 준다면 상단 추세선을 지지하면서 상승이 본격적으로 나올 것으로 예상합니다. 그래서 이때 당시에 이더리움이 거의 삼각수렴 시작점을 뚫고 나서 신고점을 갱신했던 상황이다 보니까 저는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비트코인이 고점을 뚫어주면서 이전 매물대 구간을 크게 뚫어줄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일단 이 삼각수렴의 시작점은 바로 여기이기 때문에 이 시작점을 뚫어주는 그런 고점 움직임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상승 관점을 보는 이유에 대해서 좀 전반적으로 설명드렸는데, 이전에 이더리움 패턴하고 유사한 부분이 전 많다고 봅니다. 저점부에서 계속 세력들과 기관들이 받치고 있고, 또 이렇게 상단 추세선 같은 경우에는 매물대를 약하게 하기 위해서 휩소가 보였다, 이런 식으로 움직임이 보였다는 것 자체가 이렇게 상방으로 돌파를 하기 위한 그런 준비를 전부 다 끝냈음을 암시한다고 볼 수 있는데, 그랬을 때 이전 매물대 구간을 뚫어준다고 하면 저는 이 다음 매물대 구간에서 걸릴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물론 이 정확한 가격대 같은 경우에는 제가 텔레그램방에서 정확하게 말씀드리겠는데, 제가 지금 매물대를 뚫고 나서 보는 가격대를 대략적으로 한 구십일 케이에서 구십이 케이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구간대에서 어떻게든 최고점이 나올 것이라고 보고 있고, 그렇게 최고점이 나오고 나서 다시 한번 저항이 나온다고 했을 때 그때부터는 이 매물대 구간에서 받쳐주면서 본격적인 큰 상승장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상승에 베팅했을 때 유리한 상황이라고 보여지는데, 앞으로 이렇게 상승이 나온다고 했을 때 결국엔 이게 무슨 상승장이든 반등이든 끝은 존재할 겁니다. 그래서 이런 최고점을 결국에는 알아내야 되고, 이런 과정에서 우리가 익절을 하면서 분할 매도를 해야 결국엔 추후의 상승장도 저는 대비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이런 최고점을 알기 위해서는 앞에 있는 이런 알에스아이 있죠. 이 알에스아이가 앞서서는 십오 분봉을 기준으로 해서 이 삼각수렴 내에서 방향성을 잡을 때 썼다면, 이렇게 큰 상승이 나올 때는 이전 상승 파동이 어디서 시작했는지를 정확하게 파악을 하면서 이 상대 강조 지수를 봐야 됩니다. 그래서 이 네 시간봉 기준으로 상대 강조 지수를 봤을 때는 여기가 바로 과열 구간이거든요. 이렇게 비트코인의 가격은 떨어지는데 지수는 오히려 올라가는 divergence가 떴었습니다. 이때. 그러면서 본격적으로 상승으로 추세가 전환된 건데, 이때 시작된 상승 파동이니 만큼 이번에 상승이 끝나가는 지점에선 뭐 당연히 십오 분봉 상으로도 과매수 시그널이 뜨겠지만, 전반적으로 이 네 시간봉 기준으로 과매수 시그널에 도달해야 저는 이번 반등이 끝이 나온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최고점을 알기 위해서 알에스아이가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이 매물대 구간에 닿을 때 실제로 세력들과 기관들의 물량이 나오는지, 캔들 모양은 어떤 식으로 나오는지, 거래량이 어떻게 터지는지, 이런 부분들을 전반적으로 봐야 이 지점이 최고점인지를 알 수 있고, 지금 차트만 가지고는 이 모든 상황을 예측할 수는 없기 때문에 앞으로 이런 최고점에 관련된 부분 그리고 대응을 어떤 식으로 할지는 텔레그램에서 마저 공유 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에선 여기까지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전반적으로 상승 관점을 메인으로 가져가고 있는데, 이제 본격적으로 추세가 앞으로 전환이 될 때 어느 구간대에서 전환될지, 상승장이 어떤 식으로 펼쳐질 가능성이 높은지 이런 부분들은 실시간 관점을 통해서 전달을 드릴 텐데, 당연히 영상으로도 올라가고 텔레그램방에도 미리 이런 내용들을 공유드릴 예정이니까 이렇게 본격적으로 상승이 나오기 전에 그리고 이렇게 최고점이 나오기 전에 미리 들어오셔서 수익 볼 수 있을 땐 수익 보고 또 이렇게 떨어질 때는 손실을 최소화하는 그런 투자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텔레그램방 입장 방법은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링크 보시면 매매 기록 그리고 대응법 공유 링크가 있습니다. 이 링크 클릭하셔서 설문지 작성을 하시면 구독자 인증 절차가 완료되는데, 이렇게 인증되신 분들에 한해서 텔레그램방 링크를 공유드릴 예정이니까 조만간 비트코인의 큰 방향성이 나오기 전에 미리 들어오셔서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이 상승을 보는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삼각수렴 패턴이 현재 작도가 된 상황인데, 이 삼각수렴 하단부를 뚫기 어렵다는 시그널이 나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화면 아래에 보이는 지표가 상대강도 지수라는 지표입니다. 그래서 이 지표가 과열 구간에 도달했을 때는 비트코인이 크게 방향 전환이 된다는 특징이 있는데, 지금 이 삼각수렴 패턴의 십오 분봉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대 강도 지수에서 십오 분봉의 과열 구간이 도달했을 때, 그러니까 점선 구간 바깥에 위치한다고 했을 때 비트코인 추세가 굉장히 많이 변했거든요. 최근 횡보한 그 패턴 내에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 과열 구간에 도달한 구간들을 체크를 해보고 추세가 어느 식으로 바뀌었는지를 보시면 그 추세가 굉장히 크게 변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삼각수렴 하단부에 도달할 때마다 계속해서 이 과열 시그널이 뜨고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지금 당장엔 하단 추세선을 돌파하기엔 무리가 있다, 세력 입장에서는. 그렇기 때문에 상방으로 드라이브를 걸 확률이 굉장히 높아집니다. 다른 말로는 이 상방을 바라보는 개미들의 물량이 굉장히 많이 털렸기 때문에 상방으로 올라갈 본격적인 준비가 됐다라고도 해석할 수 있겠네요. 그리고 이번에 큰 하락이 나왔을 때는 과열 구간에 도달했는데 상방으로 갈 때는 과열 구간에 도달하고 있지 않습니다. 계속해서 중립 구간에 머무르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상승을 위한 여력이 조금 더 남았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리고 지금 삼각수렴 패턴에 대해서 아니 작도를 왜 이런 식으로 했냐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 것 같은데, 이 선 같은 경우에는 그림을 그리는 게 아닙니다.
이 선은 매물대를 파악하기 위해서 그리는 건데, 매물대 같은 경우에는 지금 개미들의 물량이 많이 모여있는 곳을 말하고요. 간단히 말해서. 그리고 이 선을 긋는다는 것 자체가 매물대를 파악하기 위함인데, 세력들이 어떤 식으로 움직일지 이걸 예측할 때 봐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매물대를 기준으로 보는 겁니다. 뭐 잘 이해가 안 가실 수도 있는데 이 부분은 제가 영상 촬영을 하면서 계속 설명을 드릴 예정이니까 지금은 그런 게 있구나 하고 편하게 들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삼각수렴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렇게 그었어요. 그래서 이 매물대 구간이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는데, 얘 같은 경우는 지금 위쪽으로 강하게 뚫고 나서 그대로 내렸잖아요. 이런 경우에는 이 이전 매물대 구간을 희석시키려는 휩소 움직임이라고 보셔야 됩니다. 한마디로 상방으로 가는 척 하면서 속임수를 주다가 아래로 내리는 그런 패턴인데, 고점에서 개미들한테 물량을 던지는 아주 악랄한 패턴이라고 보시면 되고, 이런 구간대들에서 개미들이 뭐 물려있다 이런 식으로 해석할 수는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구간은 제가 과감하게 제외를 하고 매물대 구간만 연결했을 때 이렇게 상단 추세선을 작도할 수 있었던 거고, 실제로 이 추세선이 맞다고 보는 게 제가 어제 방송에서 역대급 상승장이 시작될 확률이 높다고 얘기하면서 삼각수렴 패턴을 작도했었고, 이 상단 추세선에 도달할 때마다 상방을 바라보는 것이 유리한 그런 위치에 있다고 얘기 드렸는데, 실제로 제가 작도한 이 선을 기준으로 했을 때 계속해서 반등이 나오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삼각수렴 그리고 상단 추세선 작도를 정확하게 했다고 생각하고요. 지금 이 상단 추세선을 딛고 나서 위로 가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 패턴은 뭐로 봐도 삼각수렴으로 해석하는 것이 타당하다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만약에 지금 삼각수렴 패턴이 맞다면 비트코인이 크게 상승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패턴이 과거에 이더리움 차트에서도 비슷하게 나왔기 때문인데, 지금 이더리움 차트랑 비트코인 차트가 비슷한 게 뭐냐? 바로 상승을 하기 이전의 그 패턴이 굉장히 유사합니다. 일단 첫 번째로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 삼각수렴 패턴이 유사합니다. 매물대 구간을 연결했을 때 수렴을 하는 형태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이렇게 상승을 하기 전에 마치 위쪽으로 뚫는 듯한, 그리고 마치 아래쪽으로 뚫는 듯한 이런 거짓 움직임이 나왔다는 겁니다. 이제 이런 움직임을 휩소라고 하는데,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도 본격적으로 상승하기 전에 두 번의 휩소가 나왔었고, 비트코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보시면 이런 식으로 한 번, 그리고 두 번의 휩소가 존재합니다. 그래서 이 추세가 터지는 지점을 헷갈리게 하는 세력들의 움직임이라고 보시면 되고, 또 한편으론 이런 매물대 구간 있죠. 이런 매물대 구간 위쪽으로 가려면 결국엔 이 매물대가 약해져야 됩니다. 그 매물대를 약하게 하는 과정이라고도 우리가 해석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지금 삼각수렴, 휩소 이런 여러 가지 움직임들을 고려하고, 또 이렇게 상단 추세선을 지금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째 터치를 할 때 그 추세가 온전히 나오는 경우가 많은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더리움처럼 다섯 번째 상단 추세선을 돌파 시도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대로만 잘 움직여 준다면 상단 추세선을 지지하면서 상승이 본격적으로 나올 것으로 예상합니다. 그래서 이때 당시에 이더리움이 거의 삼각수렴 시작점을 뚫고 나서 신고점을 갱신했던 상황이다 보니까 저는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비트코인이 고점을 뚫어주면서 이전 매물대 구간을 크게 뚫어줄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일단 이 삼각수렴의 시작점은 바로 여기이기 때문에 이 시작점을 뚫어주는 그런 고점 움직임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상승 관점을 보는 이유에 대해서 좀 전반적으로 설명드렸는데, 이전에 이더리움 패턴하고 유사한 부분이 전 많다고 봅니다. 저점부에서 계속 세력들과 기관들이 받치고 있고, 또 이렇게 상단 추세선 같은 경우에는 매물대를 약하게 하기 위해서 휩소가 보였다, 이런 식으로 움직임이 보였다는 것 자체가 이렇게 상방으로 돌파를 하기 위한 그런 준비를 전부 다 끝냈음을 암시한다고 볼 수 있는데, 그랬을 때 이전 매물대 구간을 뚫어준다고 하면 저는 이 다음 매물대 구간에서 걸릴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물론 이 정확한 가격대 같은 경우에는 제가 텔레그램방에서 정확하게 말씀드리겠는데, 제가 지금 매물대를 뚫고 나서 보는 가격대를 대략적으로 한 구십일 케이에서 구십이 케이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구간대에서 어떻게든 최고점이 나올 것이라고 보고 있고, 그렇게 최고점이 나오고 나서 다시 한번 저항이 나온다고 했을 때 그때부터는 이 매물대 구간에서 받쳐주면서 본격적인 큰 상승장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상승에 베팅했을 때 유리한 상황이라고 보여지는데, 앞으로 이렇게 상승이 나온다고 했을 때 결국엔 이게 무슨 상승장이든 반등이든 끝은 존재할 겁니다. 그래서 이런 최고점을 결국에는 알아내야 되고, 이런 과정에서 우리가 익절을 하면서 분할 매도를 해야 결국엔 추후의 상승장도 저는 대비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이런 최고점을 알기 위해서는 앞에 있는 이런 알에스아이 있죠. 이 알에스아이가 앞서서는 십오 분봉을 기준으로 해서 이 삼각수렴 내에서 방향성을 잡을 때 썼다면, 이렇게 큰 상승이 나올 때는 이전 상승 파동이 어디서 시작했는지를 정확하게 파악을 하면서 이 상대 강조 지수를 봐야 됩니다. 그래서 이 네 시간봉 기준으로 상대 강조 지수를 봤을 때는 여기가 바로 과열 구간이거든요. 이렇게 비트코인의 가격은 떨어지는데 지수는 오히려 올라가는 divergence가 떴었습니다. 이때. 그러면서 본격적으로 상승으로 추세가 전환된 건데, 이때 시작된 상승 파동이니 만큼 이번에 상승이 끝나가는 지점에선 뭐 당연히 십오 분봉 상으로도 과매수 시그널이 뜨겠지만, 전반적으로 이 네 시간봉 기준으로 과매수 시그널에 도달해야 저는 이번 반등이 끝이 나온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최고점을 알기 위해서 알에스아이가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이 매물대 구간에 닿을 때 실제로 세력들과 기관들의 물량이 나오는지, 캔들 모양은 어떤 식으로 나오는지, 거래량이 어떻게 터지는지, 이런 부분들을 전반적으로 봐야 이 지점이 최고점인지를 알 수 있고, 지금 차트만 가지고는 이 모든 상황을 예측할 수는 없기 때문에 앞으로 이런 최고점에 관련된 부분 그리고 대응을 어떤 식으로 할지는 텔레그램에서 마저 공유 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에선 여기까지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전반적으로 상승 관점을 메인으로 가져가고 있는데, 이제 본격적으로 추세가 앞으로 전환이 될 때 어느 구간대에서 전환될지, 상승장이 어떤 식으로 펼쳐질 가능성이 높은지 이런 부분들은 실시간 관점을 통해서 전달을 드릴 텐데, 당연히 영상으로도 올라가고 텔레그램방에도 미리 이런 내용들을 공유드릴 예정이니까 이렇게 본격적으로 상승이 나오기 전에 그리고 이렇게 최고점이 나오기 전에 미리 들어오셔서 수익 볼 수 있을 땐 수익 보고, 또 이렇게 떨어질 때는 손실을 최소화하는 그런 투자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텔레그램방 입장 방법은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링크 보시면 매매 기록 그리고 대응법 공유 링크가 있습니다. 이 링크 클릭하셔서 설문지 작성을 하시면 구독자 인증 절차가 완료되는데, 이렇게 인증되신 분들에 한해서 텔레그램방 링크를 공유드릴 예정이니까 조만간 비트코인의 큰 방향성이 나오기 전에 미리 들어오셔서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지금까지 코인 투자의 마지막 희망 트레이더 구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